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IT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 IT, IT에 대한 이야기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요즘 날씨가 참 덥죠. 그렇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더위를 먹는 경우 많은데 제가 <laughs> 오늘 좀 그런 것 같네요. 자, 오늘 이야기는 애플워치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 애플워치를 쓰시는 분들, 카카오페이를 그리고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25일 바로 어제 기준으로 해서 카카오페이 앱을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시게 되면 워치에서 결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로 뜩 돼서 결제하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워치 버전은 OS 8.0부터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애플워치 3세대를 아직 쓰시는 분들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차고 있는 게 3세대인데 이상하게 아이폰이나 이런 것들하고 다르게 얘는 굳이 사야 될 필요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아무래도 내부 형태가 거의 똑같기도 하고 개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배터리 문제는 조금씩 오고 있기는 한데 아주 심하진 않다 보니까 저는 잘 사용하고 있고 아마 망가질 때까지는 쓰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아니면 또 특수한 새로운 기능이 나온다면 모르겠어요. 자, 카카오페이 앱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시게 되면은 바로 여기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진 캡처 화면을 넣어놨는데 현대카드 연결하셨던 분들이나 토스카드 연결하셨던 분들이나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카카오페이에 충전해놨던 금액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터치하시게 되면은 QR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갖다가 대시면 돼요. 혹은 찍어달라고 바코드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도 가능하겠죠. 저도 이렇게 결제를 안 했었는데 요새 편의점에서 카카오페이를 사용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 확인해 보니까요, 네이버페이도 이번 달 초부터 사용 가능했었죠. 제가 이걸 놓치고 있었더라고요. 네이버페이도 내친 김에 사용해 보니까 네이버페이는 근처에서 쓸 수 있는 쿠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와서 보여주고 결제하는 것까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나는 카카오페이를 평소에 많이 활용한다, 네이버페이가 적립을 많이 해주니까 이걸 사용할 거야. 이거의 목적에 맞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네요. 애플페이가 들어오지 않고 아마 앞으로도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는 애플페이에 대한 그리움? 언젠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건 저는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요즘에도 이렇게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삼성페이는 애플에서, 아이폰에서는 되지 않지만 나머지 토스도 마찬가지고 될 수 있는 간편 결제 수단들이 너무 많아졌죠. 오히려 이 중에서 어떤 거를 골랐어야지만 현명한 소비가 될 수 있을지 이거를 더 고민하는 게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얘기였었고요. 업데이트 꼭 하세요. 자, 두 번째 얘기, 할리스의 스마트 오피스가 종각역에 오픈했다는 얘기가 들려서 제가 또 스마트 오피스, 스마트 워크, 트렌드 이쪽 전문으로 해서 강의도 하고 사람들 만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 보니 궁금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상 스마트 오피스라고 하는 것들은 한 4, 5년 전에 이슈가 한번 됐었어요. 업무를 스마트하게 해보자 이렇게 이슈가 됐으면서 그때 많이 벤치마킹 했었던 게 스타벅스와 같은 자유로움을 주는 공간이었었죠. 근데 이 부분은 이제 할리스가 치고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할리스 종각역점에 오픈되어져 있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종각역에 내리시게 되면은요, 4번, 5번 출구 쪽 있죠. 이쪽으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풍모고 반대쪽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 아마 이게 그쵸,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네, 스타벅스 건너편이니까. 자, 이쪽에 사용하시게 되면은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데 2층 건물로 되어져 있고 뭐 금액은 똑같습니다. 다른 곳들하고. 대신에 굉장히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포토존도 잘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올린 방문자 영수증 리뷰를 봐도 너무나 잘 되어져 있죠. 저도 지금 못 가봐서 가봐야겠다고 별표를 하는 상태인데 온라인상에서 디자인만 골라서 보더라도 훌륭하죠. 중간중간에 가벽이 설치가 되어 있어갖고 이거 여러 명이서 앉을 수 있는 공간이나 아니면 테이블 형태로 되어져 있고 이 공간 전체가 일을 할 수 있게 코드도 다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이 아니라 제3의 공간에서 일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자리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앞으로 뜰 것 같아요. 재택근무가 많아지고 있고 재택근무이긴 하지만 집에서 일을 할 수 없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가장 불편한 것 중에 하나가 가족들이랑 같이 재택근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라 집 근처에 있는 커피숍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타벅스가 요즘 주춤하는 사이에 할리스도 그렇고 투썸도 그렇고 매장을 굉장히 늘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것들을 기업들하고 제휴를 맺게 된다라고 한다면 직원들이 복지 차원에서 집이 아니라 할리스에서 만약 일을 하고 싶다, 이 자리 확보해주는 것들 컨셉으로 회원권 같은 걸 끊어줄 수도 있겠죠. 아마 이런 것도 고민하면서 오픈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혹시라도 할리스에서 이 방송 듣고 계시다면 그런 고민을 아직 안 해보셨다고 한다면 꼭 한번 이야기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오피스 지금 선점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IT에 대한 이야기 두 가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내용 길지 않은 점 죄송하고요. 아무래도 이번 주에는 저도 이슈가 좀 많고 또 다른 것들을 준비하다 보니까 또 새로 나올 만한 IT 소식들이 없네요. 사실 박박 긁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아마 다음 주가 되면 조금 더 재밌는 일들 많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삼성에서의 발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보면 좋을 것 같고 코너도 개편할 예정이 좀 있어요. 지금처럼 IT 이슈에 대한 것들이 많지 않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좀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고민 중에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상아이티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일 되세요.